안녕하세요. 아정당의 주양입니다. 오늘은 일 편 엘지 퓨리케어 정수기 장단점에 이은 제품별 차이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삼 년 사용해야 하는 정수기 무턱대고 신청했다가 청구서 보고 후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 선택만 잘했더라도 최대 월 이만 원은 아꼈을 텐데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소비자가 많이 찾는 엘지 정수기가 무엇인지, 저렴한 제품은 왜 저렴한지 한 번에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수기는 출수 온도에 따라 정수 전용, 냉수, 냉온으로 나뉘는데요. 종류에 따라 요금과 가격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직수형과 저수조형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물이 고여있지 않고 바로 출수되면 직수형, 미리미리 정수해서 대량 출수가 가능하면 저수조형입니다. 엘지 정수기 종류는 총 일곱 개가 전부인데 직수형인 데스크 정수기와 저수조형인 스탠드형 정수기로 나뉩니다. 직수형이 조금 더 비싸지만 위생적이라서 가정용에서 많이 쓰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길어질 수 있으니까요. 정수기 생기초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직수형 데스크 정수 전용 정수기는 단 한 가지인데요. 월요금 이만 천구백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지만 스테인리스 직수관과 출수구가 좌우로 움직인다는 메리트가 있어요. 그리고 한 시간에 한 번씩 코크 유브이 살균도 자동 진행합니다. 엘지 살균 기능이 얼마나 세균을 많이 제거하는지는 저희가 자체 실험도 했었는데요. 무려 육십칠 퍼센트나 제거하여 정수 전용 정수기 중에서는 가장 위생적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냉온 정수기와 냉정수기는 온수 출수 여부만 다르기 때문에 냉온 정수기를 기준으로 설명드리자면요. 엘지에는 총 네 개의 직수 냉온 정수기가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모델은 출수구가 좌우로 움직이는 슬림스윙 정수기인데요. 요금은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엔트리 모델이지만 출수구 유브이 살균, 청정 램프 기능, 출수구 좌우 스윙, 그리고 엘지 띵큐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림 스윙에서 삼천 원을 추가하면 상하좌우 정수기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요. 다른 기능과 성능은 같지만 출수구가 상하로 움직이고 고온 살균 기능이 있습니다. 이 모델이 엘지 퓨리케어에서 인기도 많고 판매량도 많은 주력 모델이죠. 마지막은요, 월요금 칠천 원 더 비싼 듀얼 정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능과 성능은 거의 같은데요. 차이점은 빌트인으로 정수기 본체를 숨긴다는 점과 세척수 출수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앞서 말한 이 두 제품은요, 프리미엄 라인도 있는데 색상이 고급스럽게 바뀐 것을 빼면 똑같습니다. 난 가성비보단 디자인이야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굳이 비싼 프리미엄 라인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상하 좌우 오브제컬렉션 정수기 업그레이드 버전인 신제품 오브제컬렉션 정수기가 출시되었습니다. 렌탈 요금은 동일하지만 딱 세 가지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기존 상하 좌우 정수기의 둥근 디자인에서 반듯한 사각형 디자인으로 변경되고 색상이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세 맞춤 출수, 업 가전 기능까지 추가되었죠. 월 삼천 원을 추가하면 음성인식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용량이 필요하신 분들께 유용한 스탠드형 저수조 정수기 두 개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아래 단계는 슬림 스탠드로 월 요금이 삼만 구백 원입니다. 일부만 직수형이고 일 년마다 직수관 교체도 가능하죠. 이 정수 용량이 부족하시다면 월요금 구천 원 더 비싼 오백이 에스더블유 스탠드 정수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오백이 에스더블유는 정수만 직수형이고 칠 점 오 리터 냉수조를 사용하여 냉수가 한 번에 많이 필요한 헬스장이나 음식점에 유용하죠. 하지만 직수관 교체는 불가능하니까요. 가정용으로는 굳이 사용해야 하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정수기 렌탈과 구매 중에 어떤 것이 더 유리할까요? 구매를 했을 때 오 년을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확실히 총 구매 비용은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하지만 렌탈 계약 시 제공하는 사은품 혜택을 고려한다면 그 차이는 줄어들고요. 제휴카드를 하시게 될 경우 오히려 렌탈이 더 유리하죠. 또한 오 년 계약 기간이 끝나면 소유권도 이전받을 수 있고 렌탈 기간 중에는 무상으로 에이에스 및 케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 위생적으로도 유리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삼 년마다 사은품 받아가시면서 다른 모델로 갈아타고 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사은품 많이 주고 정직한 렌탈업체 찾는 것이 힘들어서 망설이시는 경우 많으신데요. 이때는 저희 일팔삼삼 삼오공사 아정당 렌탈로 전화주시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희 아정당 렌탈로 전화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